네, 대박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진수입니다. 상하이, 네, 우리 대박이 분들 주말 잘 보내고 오셨죠? 또 새롭게 한 주가 시작이 됐습니다. 이제 월요일장이 이제 출발이 됐는데요. 지난주 연휴 끝나고 나서 목요일하고 금요일 날은 제가 이제 뭐 연휴도 끝나고 했으니까 시황 부분에 대해서 이제 내용을 좀 업로드를 시켜드렸죠. 사실 우리 연휴 동안에 뭐 헝다 사태가 또 많이 불거지기도 했고 시황에 대해서 꼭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었기 때문에 시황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말씀을 드린 게 이번 주죠. 이번 주부터는 다시 이제 종목이나 섹터에 대한 내용을 이야기를 하겠다라고 여러분들께 이제 약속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종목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사실 이제 헝다 사태 때문에 주가가 국내에서도 급락이 나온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 영향권 안에 있는 종목들이다라고 판단돼서 급락이 나오는 거죠. 아무래도 심리적인 효과가 있기 때문에 가장 큰 부분이 결국에는 이제 부동산 경기와 연관이 있는 그룹이기 때문에 이 헝다 사태 때문에 이제 가장 큰 피해를 본 섹터들 중에 가장 큰 게 이제 인프라 관련주들이겠죠. 그러니까 뭐 굴삭기라던가 이런 부품을 만드는 업체들. 그래서 뭐 두산 인프라코어나 이제 진성 TEC 뭐 이런 업체들이 이제 피해를 본다 이런 관점에서 이제 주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실질적으로 헝다 사태는 사실 중앙정부에서 시진핑 주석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지분 투기 대상이 아니라 이제 우리가 사는 데다. 그 이상의 어떤 목적을 가지고 투기를 방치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부동산 경기도 또 침체 국면으로 또 걷고 있는 부분인데요. 오늘 나온 기사 중에 이런 기사도 있었습니다. 중국 집값 버블 붕괴 경고, 부동산 대출 규모만 8,900조, 부채를 감당하지 못한다. 이런 뉴스들이 나오면 당연히 인프라 관련주의 악재가 될 수밖에 없는 건데, 근데 사실 기회가 되는 종목이 있다라고 봅니다. 이제 제가 봤을 때는요. 보면은 진성 TEC라는 기업인데요. 진성 TEC 주가도 한번 볼게요. 최근에 헝다 사태 불거진 이후에 주가가 급격히 급락이 나옵니다. 14,000원대에서 이제 11,000원대로 이제 쭉 떨어지게 되는데요. 이제 오늘은 반등이 나왔는데, 사실 이제 주가가 이제 추세적으로 쭉 떨어진 모습이었는데, 사실 아는 사람들은 오히려 이걸 기회로 보고 12,000원 아래에서 이제 줍줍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좀 드는 부분이거든요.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실질적인 타격이 없다라는 거예요. 진성 TEC가. 진성 TEC는 뭐 간략하게 설명하자면 굴삭기나 이런 중장비에 들어가는 부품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부품을 만들어서 납품하는 회사고, 당연히 완성차, 완성 굴삭기 업체들에 이제 납품을 하는 회사인데요. 이 진성 TEC의 매출 구조를 보게 되면 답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진성 TEC가 가장 큰 고객이 캐터필러라고 이제 미국 회사예요. 그래서 미국 인프라 쪽이나 부동산 경기에 상당히 민감하고요. 중국 쪽은 exposure가 크질 않아요. 그러니까 진성 TEC는 중국 비중이 전체 매출에서 30%가 되질 않습니다. 뭐 한 20%대 정도로 알고 있는데요. 대부분의 매출은 결국 북미 지역에서 일어나고 있다라는 점을 우리가 좀 착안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헝다 사태로 뭐 중국 부동산 시장이 좀 출렁거린다. 그것 때문에 심리적으로 주가가 떨어졌을 때 오히려 미국 쪽은 오히려 인프라 투자가 이제 임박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인프라 투자의 수혜를 받으면서 오히려 실적이나 주가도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는 점이죠. 그래서 거꾸로 이렇게 이제 주가가 급락이 나타났을 때 이런 종목은 좀 기회를 봐야 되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해서 이 종목을 첫 번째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나온 기사 중에 이런 기사가 있었어요. 아이러니하게도 중국은 집값 버블 붕괴가 이제 걱정이 된다라는 기사가 나온 반면에 미국에서는 목요일 날 펠로시 하원 의장이 투표에 들어간다는 소식이죠. 인프라 법안하고 그 다음에 사회적 약자 지원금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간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이 부분을 좀 보게 되면 이미 공화당하고 합의가 된 사항이에요. 규모는 이제 1조 2천억 달러 규모가 되고요. 그리고 하원에서 이번에 통과가 되면은 바로 바이든의 사인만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목요일날 통과가 되면 이제 바로 인프라 법안은 실시가 된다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당연히 인프라 관련주들 부각될 수 있겠죠. 특히나 미국 시장에서 가장 큰 매출을 올리고 있는 진성 TEC 같은 이제 중형주, 대형주가 아닌 중형주가 시장에서 더 대장주로 이제 뭐 이렇게 올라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이제 좀 아이디어를 좀 착안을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게 되면 펠로시 하원 의장은 인프라 법안은 통과되고 사회지출 법안 예상 규모는 축소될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사회지출 법안 예산이 이제 너무 크기 때문에 그건 좀 축소해서 가고, 인프라 법안은 그냥 무난하게 통과될 것 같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목요일 날 거의 뭐 90% 이상 통과된다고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바이든 대통령도 이제 기자 질문에 무난히 통과될 거다라고 답변을 했다고 하니까요. 이런 부분들을 좀 관심 있게 보면 좋을 것 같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요, 오징어 게임이 요즘 가장 핫하죠. 넷플릭스에서 이제 뭐 22개국에서 오징어 게임 드라마가 1등을 차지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 제가 지난주에 본 기사 중에 그런 기사가 있었습니다. 넷플릭스 사장이 대한민국 컨텐츠에 더 많은 돈을 투자할 거다. 그래서 1조가 넘게 투자하겠다라는 소식도 있었어요. 그런 기사가 나온 걸 봤는데, 그만큼 이제 넷플릭스는 한국 드라마에 일단은 자금을 투자를 해보니까 이거 반응이 나쁘지 않네 부터 시작했다가 계속 중박, 대박으로 가면서 계속 대박이 툭툭 터지죠. 얼마 전에 나온 DP 같은 경우도 대박을 쳤고, 자, 이걸 보니까 야, 한국 컨텐츠의 능력이 이제 보통이 아니구나. 특히나 대한민국 드라마의 가장 큰 강점은요, 영화나 드라마, 다른 나라에서 제작하는 그 제작비 측면에서 상당히 저렴하게 들어갑니다. 제작비는 적게 드는데 사실 퀄리티는 상당히 높게 나오죠. 이런 부분들은 이미 뭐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라 몇 년 전부터 중국에서 이제 한류 드라마 열풍이 일어날 때부터 이제 이야기가 되었던 건데요. 중국은 대한민국 드라마 제작비의 10배 이상을 쓰는데도 그 정도의 퀄리티가 안 나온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어떤 이제 드라마 제작 능력에는 이미 뭐 정평이 나 있던 부분이었고요. 사실 뭐 기생충으로 전 세계에 알려진 부분도 있죠. 영화에서 이제 드라마로 흐름이 옮겨오고 있다라는 관점에서 볼 수가 있는데, K 콘텐츠의 통큰 투자를 진행했던 넷플릭스가 오징어 게임 대박으로 이제 빛났다라는 부분인데, 여기에 역사가 나와요. 넷플릭스에서 국내 콘텐츠 투자액을 보게 되면 2016년부터 2020년까지 연평균으로 봤을 때 1,540억 원을 투자를 했습니다. 제작비로. 근데 이것도 상당히 많은 금액이에요. 우리나라 제작 현실로 봤을 때는 엄청나게 큰 금액을 투자를 했고, 이것 때문에 사실 우리나라 국내 드라마 제작사들도 이제 수익성이 어느 정도 좀 개선이 되는 형태로 갈 수 있었죠. 자, 그런데 2021년에는 벌써 이제 5,500억 원을 투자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봤을 때 넷플릭스는 여기서 투자 금액을 더 늘리겠다라고 이제 공언을 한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한국 드라마로 쏠쏠하게 재미를 보고 있다라는 관점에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은 아무래도 넷플릭스에서 가장 많은 제작을 참여하고 있는 회사죠. 찾아보셨겠지만 이제 오징어 게임을 만든 제작사는요, 사이런 픽처스라는 회사예요. 근데 비상장사이기도 하고, 그리고 대표가 이제 100% 갖고 있는 완벽한 개인 회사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주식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업체들 중에 오징어 게임이랑 직접 연관된 종목은 없습니다. 뭐 일각에서는 쇼박스가 이 사이런 픽처스에 10억 원 투자했었다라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쇼박스 그 이제 자회사 출자한 타 법인 현황에 보면은 또 사이런 픽처스가 이제 나타나 있지 않거든요. 때문에 실질적인 수혜주는 없다라고 보는 게 맞고요. 근데 넷플릭스에서 국내 컨텐츠의 가장 큰 금액을 계속해서 이제 높여서 투자를 할 경우에 제작비 측면에서 가장 많은 수혜를 볼 수 있는 게 바로 스튜디오 드래곤입니다. 자, 그런데 스튜디오 드래곤도 최근에 주가가 완전히 바닥까지 쭉 떨어진 상태였다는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좀 매력적이다라고 보여지는데, 며칠 전까지만 해도, 지난주까지만 해도 이제 주가가 바닥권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이제 급등세가 튀어나오죠. 예. 바로 이제 이런 부분들이 반영이 되기 시작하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주가 많이 올라간 종목 말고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 중에 우리가 좀 이렇게 아이디어로 좀 생각을 해보면 스튜디오드래곤 같은 경우도 상당히 큰 수혜를 받을 수 있겠구나. 오히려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업체구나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아시다시피 국내 1등 제작사니까요. 1등 제작사이기도 하고 규모가 가장 크기도 하고 넷플릭스의 가장 큰 exposure를 가지고 있는 제작사이기도 하다라는 점 참고를 해서 보면 좋을 것 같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뭐 좀 아이디어 측면에서 두 가지 종목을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외에도 시장에 보면서 이제 주가 너무 많이 급등이 안 나온 종목들 중에 시장이 이러면 분명히 부각받을 수 있겠는데 싶은 종목들을 여러분들도 같이 생각해보고 뭐 저도 같이 생각해보고 의견을 공유하고 이야기하는 그런 시간을 많이 좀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주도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요. 즐거운 한 주 되시고 대박나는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 대바이!